민들레 그 씨만 남았어. 비 오고. 근데 일주일 내내 비 오는 것 같은데.
응?
얘네도 진짜 옛날 노래 듣네. 계속.
맞아.
<laughs> 설마 신분증 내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아, 로저스.
짜스 있다.
저기 계신다.
정문으로 들어가자. 코브라.
아, 좀 이따가 줄게.
아, 아니, 이거 보려고. 코브라. Extreme. 좋아. 근데 이거 넣어야 되지 않을까? 비 오는데?
뭔가 분명히 출근하는 날에는 어, 씨, 왜 비가 와? 이거고 우리 놀러 가는 날에 왜 비가 와?
맞아.
이거 아니야?
그니까.
완전?
그냥 애초에 비가 오면 안 돼. 미친 날씨야. 여기.
들어갈까?
아니, 나 이 밖에만 일단 보게. 이거 완전 귀엽지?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아, 그래도 귀여운 거 많다. 아.
오늘 뭐 대체 휴일 같은 거 아닐까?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저 VR 기계도 사람 앉아있어.
VR에도?
어, 우리 저번에 몇 시에 왔지? 그땐 사람이 이렇게 없었잖아.
저번에 12시 몇 분에 온 거 같은데.
비슷한데? 그러면? 어머, 어머.
왜 이렇게 많지?
사람 진짜 많은데? 어, 저쪽에서 받을 수 있나, 우리?
왜?
응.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laughs> 영수증 용지 얼마 없을 때 얻었다. 짱 많음.
들어갈까?
응.
어.
그래서 다시 오라고 했어. <laughs> 나리야, 오늘 못 만드는 사람이다. <laughs> 부들.
무섭네요.
나도.
근데 엄청 비싸다고 하면 어쩌지?
그니까.
당장 내일부터 시작한다고 하면?
근데 상담인데 바로 등록하는 사람이 있을까? 야, 우리 뭐 적을 것도 안 가져왔다. 그냥 듣자.
맞아.
듣고 녹음해, 녹음해.
내 생각에 그분이 종이 같은데 적으면서 설명해 줄 것 같아.
아,
아, 근데 말도 안 되는 걸.
너무 비싸.
아니, 근데 그게 말도 안 돼. 어떻게 한 달에, 한 달 1.5달에 350이냐?
그니까. 근데 아니, 그럼 한 주에, 한 수업당 5시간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것도 좀 힘들어. 5시간을 한다고? 야, 그때 맛있었던 그 티라미수 그거네? 나리는 쿠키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laughs> 암튼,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뭐부터 먹어볼 거예요?
그니까. 일단, 오늘 뭔가 만사가 귀찮구만.
6시 17분인데 해가 이렇게 짱짱.
그니까. 이거 서머타임도 적용된 거 아니야, 지금? 지금 되다던데?
그럴 거.
그치.
저기 건너자.
근데도. 어. 대박. 비매너 개 대박.
응?
비매너 대박.
저거?
어.
오늘 아직?
레귤러. 카드? 오.
아니면,
어떻게 보셨지? 아저씨가 준 콜라. 개배 부르는데.
15% 주기 잘했다.
어, 진짜 주길 잘했다.
나 이거 딱 두 개 줄 때 약간 생각했어.
와. 응.
아, 이거 15 줘야 되나?
<laughs> 아, 맞아, 맞아.
생각 잠깐 했었고, 그래서 줘야
그리고 우리 한국인인 거 진짜 어떻게 알았지? 우리 대화하는 것도 못 들었을 텐데? 혹시 한국어 할 줄 아시는 거 아니지?
어. 그럴 수도.
무서워.
그냥, 근데 아까 그거는 진짜 언어 유희인 것 같아.
응. 아, 그런 거? 좋아.
맞아. 두 개.
어, 세트. 주황색.
짱.
이런 식으로 부산에 콩이 찬 거잖아.
응, 맞아.
다른 거 같으면.
왜? 꽤 좀 요리 좀 해보여? 어, 아닌가?
이거 내일 먹을 것도 이렇게 찍자.
아, 찍었어, 찍었어.
그래, 사줄까?
아.
오늘 가?
아. 와, 여기 위치는 무서운데 안에 괜찮아 보인다.
아니야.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그치.
어, 오케이.
달게 해달라 그래, 이번에는. 어. 사람도 있네? 어? 어? 끝이야?
불고기 아니고.
저쪽. 아, 이쪽이지.
<laughs> 여기 있었네.
아, 너무 무서워요.
어, 왼쪽에 보여? 사람들 존나 앉아있는 거? <gasps> 미치, 저게 다 사람이라니. 날씨 좋은 것 봐, 근데. <gasps> 어. 야, 햇빛 때문에 눈이 부셨다 말았다 계속 막 여기 봐.
맞아, 맞아.
여기 보여?
어.
여기 광선 보이는 거 보여?
<laughs> 뭐야, 뭐야.
<laughs> 햇빛 진짜 세다.
응.
어디서 꺾어야 된대?
어, 쭉 가다가 꺾어.
오케이.
이거 가다. 어디에나 있는 치폴레와
맞아. 야, 이 나무 때문에 길포드 글자가 다 가리는데도 나무를 안 베는 이 정성.
해가니까 귀찮아서 그러지 않았을까? 그치.
그랬을 듯. 아이고.
뭐 먹을 거야?
넓은데? 안에 이 젤라또 케이크가 있거든? 진짜 맛있어 보여. 젤라또 케이크. 마카롱도 보자. 어. 오.
일단 가면서 먹.
정신머리 없는 것 봐. 오, 야, 이씨, 완전 여름 같다. 이것 봐. 사진, 그 영상 봐.
완전 여름. 근데 추운데.
그치, 진짜 여름이지. 아, 야. 그 사실 가루 그냥 그대로 씹혀.
섞어 섞어.
어. 야, 덜 섞었네.
맞잖아. 그거 자격증 신청할 수 있대. 3개월 걸렸대. 근데 이거 용지 쪼가리 나왔대.
내가 그때 뽑았으니까 없는 거니까.
있어 보이게 뽑히는 거 상관하잖아.
그래, 아니 당연히 신청하는 거니까. 내가 여기 밴쿠버 너무 한국 같아. 이런 진짜 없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종이 한 쪼가리 온대. 그 3개월 받아 사람이 막 싫다고 해요.
아, 얘네 진짜 어떻게 돼요?
야, 저 뭐야? 야, 저거 모아이.
아, 이 집도 특이한데 이 집도 특이해. 이 나무 이렇게 해놓은 것도 횃불 보여?
어,
횃불 해놓은 거? 무서워. 그리고 저기 대문에 무슨 태양 있는 것 봐. 깃발 이상한 거 있고. 근데 또 캐나다 국기도 달려있어.
혹시 보셨어요?
뭐?
어디나 있는 팀홀튼?
아, 씨, 이제 봤어. 와, 진짜 어디에나 있네. 스프. 오. 어? 근데 치즈가 진짜 많이 올라간다. 치즈지?
응, 치즈.
저기서 꺾으면 되겠다.
응, 응.
아무튼 파스타 티모 후기 다시 알려줘.
아,
오일 파스타 기대하면 안 되겠다?
나는 근데 솔직히 후기에 한국 분이 하는데요라고 해서 아, 이제 한국에서 먹는 그런 진짜 맛있는 알리올리오 같은 거 생각했는데 이거는 뭐 이 맛도 내 맛도 아니고 나는 솔직히 너무 느끼했어.
응, 응,
치즈 엄청 많이 올라가 있고 그리고 되게 싱거웠어.
맞아. 음.
면이 진짜 너무 퍼졌어.
면이 근데 진짜 많이 퍼졌더라.
맞아. 그래서 좀 실망했죠?
야.
음, 내가 나를 보려면